세 번째로
다음 분 오세요.
전국 동시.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대표 사무는 사무국장께서 주관하여 주시기를.
다시 잘
우리니까 그렇지 남양주 같은
네, 최종 개표 결과를 공표하겠습니다. 선거인 수 1,407인, 투표수 1,130표. 다음은 후보자별 득표수입니다. 기호 1번 김철수 후보 401표, 기호 2번 김동일 후보 61표, 기호 3번 정재영 후보 667표, 무효투표수 1표, 기권수 277표입니다. 2015년 3월 11일 실시한 제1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의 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관리위원회 김강섭 위원장님께서 교부하시겠습니다. 당선증. 귀하는 2015년 3월 11일 실시한 낙생농업협동조합 선거에 있어서 당선인으로 결정되었으므로 당선증을 드립니다. 2015년 3월 11일 성남시 분당구 선거관리위원회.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합장으로 당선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영광은 1,400여 조합원님들께서 낙생농협을 개혁하고 보다 변화를 원하는 그러한 의지로 저는 알고 여러분들께서 저를 선택해 주신 것 같습니다. 낙생농협 우리 직원 여러분, 또 여기 많은 임원님들 계신데 더더욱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저와 함께 새롭게 낙생농협의 봄을 희망을 함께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전국 동시로 치러지는 제1회 조합장 선거에서 낙생농협 제15대 조합장으로 당선된 정재영입니다. 제가 당선된 이유는 조합원들께서 저에게 많은 변화와 개혁을 요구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앞으로 소통하는 조합장, 또 책임지는 조합장, 품격 있는 조합장이 되어서 조합원들께서 믿고 찾는 그러한 편안한 농협을 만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